아니 제발 살 테니까 팔아달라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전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린 전문가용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의 니콘 지 나인이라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전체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 중 오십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발매된 지는 이미 오래되었지만 아직도 소화되지 않은 선주문건이 있다고 합니다. 대체 왜 사람들은 이 고가의 카메라에 열광하고 환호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 오늘은 니콘 지 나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발표된 지 나인은 괴물과도 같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이 정도의 성능이 이 가격이라면 이건 무조건 사야 한다는 의무감을 가지게 하는 성능으로 발표가 되었었죠. 사천오백칠십만 화소의 센서, 확장감도 아이에스오 삼십이부터 십만 이천사백, 초당 연사속도 백이십 매, 오 점 오 스탑의 손떨림 방지, 콘트라스트, 그리고 위상차 에이에프의 하이브리드 에이에프, 에이트케이 삼십 피를 내부 녹화로 백이십오 분까지, 삼천삼백 밀리암페어의 고용량 배터리, 삼만 이천분의 일 초의 셔터 스피드 등 소니 알파 원, 캐논 이오스 알 쓰리보다 늦게 나왔지만 이 다른 카메라들의 모든 사양을 뛰어넘는 스펙을 가지고 있어서 최근 개발된 모든 카메라의 기능이 전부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바디죠. 지 나인은 기존의 기계식 셔터를 완전히 없애고 전자식 셔터만을 남겨두었지만 스택형 씨모스 센서의 방식을 활용해서 빠르게 움직이는 물건을 촬영할 때에도 기울어져서 찍히는 롤링 셔터의 문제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펌웨어 업데이트 시 에이트케이 육십 피 최대 해상도로 녹화가 가능하고요. 포케이 백이십 피, 에이트케이 삼십 피에서는 백이십오 분이 넘어가도 카메라 과열로 촬영이 종료되는 경우는 없다고 합니다. 뷰파인더를 보면서 연사를 하는 분들에게는 블랙아웃이 촬영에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센서의 판독값을 이용해서 지 나인에서는 블랙아웃 없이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뷰파인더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해서 정말 끊김없는 반응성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바디를 사용해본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내방향 틸트와 니콘에서 제일 빠른 에이에프 속도, 일반 디에스엘알과도 같은 초기 구동 속도 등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만족한다는 의견들이 다수였습니다. 아직도 구하려고 기다리는 분들이 많은 걸 보면요, 정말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는 바디라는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거기엔 기존 플래그십이라고 부르던 카메라들의 시작 가격이 팔백에서 천만 원 선이었던 걸 생각해보면 출시가 육백사십구만 팔천 원은 굉장히 저렴하게 시작하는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늘 아쉬운 점이라는 건 존재하기 나름이죠. 백이십 에프피에스의 연소 속도는 천백만 화소의 제이피지 파일에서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미지에서의 크롭은 이루어지지 않지만 해상도 자체가 낮아진다는 것이 단점인데요. 우리가 많이 활용하게 되는 로우 촬영에서는 아쉽게도 이십 에프피에스의 연사만 가능합니다. 소니 알파 원은 오 오천만 화소의 센서, 이오스 알쓰리는 육만 사천분의 일 초의 셔터 스피드를 가지고 있는 것과 비교했을 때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케이나 되는 영상과 백이십 에프피에스의 연사를 위해서는 빠른 속도의 씨에프 Express 카드가 필요합니다. 아시겠지만 요즘 씨에프 Express 카드의 가격이 금보다 비싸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저렴한 모델로 봐도 인터넷 최저가 기준 일 테라에 약 칠십만 원 정도 하니까요. 특히 쓰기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서요. 씨에프 Express를 디아이와이로 만들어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을 거라고 제조사에서 이야기하더라고요. 미러리스 카메라는 이름에서도 아시겠지만 미러가 없다는 것이 특징이고, 없어진 미러 덕분에 바디의 크기도 상대적으로 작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니콘 지 나인은요, 꽤 크고 무겁죠. 일 점 삼 킬로그램의 바디 무게는요, 오랫동안 촬영하는데 여러분들의 손과 팔에 부하가 심하게 걸린다는 이야기예요. 즉 삼각대가 필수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 카메라를 전문적인 용도로 활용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지만 가볍게 들고 나가서 촬영하기에는 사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제일 걸린다고 했었던 부분은 사실 셔터 사운드입니다. 음량을 조절할 수는 있지만 일명 찍 하고 찍히는 소리가 영 듣기 안 좋다는 의견들이 꽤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야옹 하고 찍히는 셔터음을 펌웨어로 넣어준다는 농담을 하는 걸 보면요, 이 셔터 사운드가 진짜 마음에 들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니콘 지 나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항상 재미있는 건요, 신기하게도 현업에 있는 분들보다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의 장비가 오버스펙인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써보겠어 하는 분들, 나는 실력이 조금 부족하니까 장비로 눌러보겠어 하는 분들, 다 좋아요. 문제될 건 없잖아요. 분명히 여러분들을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제품이 될 겁니다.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